자, 이번 영상은 스펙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이제 리세가 완벽히 막혔기 때문에 육십 리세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육십 리세를 하기 위해서는 전투력을 정말 많이 올려줘야 돼요. 지금 저의 본캐 전투력을 보시면 이만 사천대죠? 정말 육십 리세를 편하게 하려면 그래도 최소 전투력 이만 칠천 이상을 찍는 게 좋아요. 그래도 최소, 아 진짜 최소를 얘기하자면 그래도 전투력 이만 육천 이상은 돼야 하지만 권장 전투력은 이만 칠천 이상 찍어야 육십 리세가 편하기 때문에 저의 목표는 전투력 이만 육천 이상을 찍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제가 오늘 스펙업 할 거는 바로 컬렉 스펙업이에요. 지금 보시면 스펙업 할 게 굉장히 많아요. 뭐 명중 이런 것도 있고요. 엠피 제한 회복량, 뭐 스킬 데미지, 모든 데미지, 공격력, 스펙업 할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은 컬렉 스펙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호각을 이런 식으로 모아뒀거든요. 이게 또 공격력 호각이기 때문에 어, 부러진 호각 사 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장신구 강화석. 와, 너무 비싸졌다. 왜 이렇게 비싸졌냐? 자, 여기서 먼저 삼 강을 갑시다. 열 개씩 하도록 할게요. 열 개씩. 아, 제발. 이게 장신구 강화석도 진짜 너무 비싸거든요. 아, 여기서 최소 여섯 개는 돼야 된다. 제발. 와, 아, 너무 많이 파괴됐어. 자, 일단 네 개 성공을 했고 열 개 중에서 네 개 성공. 자, 나머지도 갑시다. 와, 이거 쓰-, 와, 잠깐, 이거 실화냐? 와, 장신구 강화석 개비싼데. <laughs> 잠깐만요. 이거 그래도 최소 하나는 가야 됩니다. 하, 최소 하나 사 강 가야 되는데 그래도 하나씩 제발 하나만 하자. 아, 나 진짜 사 강 가야 된다. 자, 일단 하나 파괴. 일곱 개 중에서 하나 파괴됐어요. 와, 미쳤다 진짜. 두 개 파괴. 와, 일단 컬렉 하나는 어, 박을 수가 있습니다. 컬렉 하나를 박고 여기서부터 이제 성공을 하면은 돈 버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다이아 버는 겁니다. 제발. 오케이! 자, 일단 이게 하나가 거의 천오백 다이아 정도 하거든요. 천오백 다이아? 천오백 다이아 가량 하는데 일단 천오백 다이아 벌었고. 오! 잠깐만. 오, 좋아 좋아. 자, 삼천 다이아 벌었고. 오! 뭐야? 어, 왜 이렇게 잘 돼? 잠깐만, 제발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아, 마지막에서 안 됐고요. 자, 지금 방금 제가 만든 호각 가격을 한번 볼게요. 일단 매물 자체도 없습니다. 매물 자체도 이런 식으로 진짜 없고, 와, 사 강이 천구백오십 다이아? 그러면은, 오, 뭐야, 전에 평균 거-, 거래 금액이 이천 다이아입니다. 그러면 천구백 다이아 올립시다. 천구백 다이아 올려주고, 요것도 천구백팔십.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천구백칠십. 어, 이 정도면은 육천 다이아 벌었다고 보시면 되죠. 와, 잠깐 개이득 봤는데? 다이아 이거 가격 보니까 개이득인 것 같아. 그리고 일단 등록을 해주도록 할게요. 부러진 호각 등록을 해주고요. 이제 오염된 돌 호각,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천삼백 다이아에, 아 천이백칠십오 다이아, 이거 매물이 있기 때문에 차라리 요거를 구매를 해줄게요. 요거 구매를 해주고 등록을 해줍시다. 자, 게이득. 일단은 공격력 일이랑 에이치피 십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또 다른 캐릭 보시면은 마나하이 마법구 어, 굉장히 많죠. 광신도 갑옷이랑 요거는 이제 팔 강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광신도 갑옷 팔 강 만들면 명중 일이 올라가고요. 마나하이 마법구 요것도 팔 강을 만들면 어, 마법 명중 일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요것도 강화를 해줄 건데, 자, 일단 창고에서 어, 방어구랑 무기 강화석 꺼내주고, 자, 칠 강 한꺼번에 갑시다. 자, 요거 재물, 요거 재물로 어, 육 강 먼저 해주고, 자, 여기서는 파괴되라. 오케이. 자, 파괴, 재물 파괴 좋아요. 자, 이거 한꺼번에 막 여러 개 하면은 진짜 잘 안되더라. 열 개씩 가도록 할게요. 열 개씩. 자, 일단 칠 강 갑시다. 와, 다섯 개. 오, 잠깐만, 여섯 개 성공? 열 개에서 여섯 개 성공. 정말 좋죠. 일단 대성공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거 동일 아이템 등록해도 되지만 어, 그냥 정성껏 하기 위해서 하나씩 등록을 해줄게요. 자, 여기서도 아, 봐봐. 원래 이게 정상이야. 이거는 원래 정상입니다. 이게 아까는 정말 성공이 잘 된 거예요. 자, 그리고 나머지 열두 개. 자, 제발 가자. 자, 다섯 개 성공. 어, 나쁘지 않아요. 열두 개 중에서 다섯 개 성공? 좋아, 좋아. 자, 일단 평원에 어, 요거는 등록을 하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열 개. 자, 칠 강. 아, <laughs> 원래 이게 정상이야. 이게 정상이 맞긴 해요. 이렇게 많이 파괴되는 게. 근데 제가 아까 너무 잘 된 거긴 해요. 마나이 마법구가. 자, 칠 강. 와, 잠깐만, 이거 너무 안 되는데? 아, 이거 그래도 팔 강 하나는 가야 되는데? 자, 방어구가 굉장히 안 되고 있어요. 방어구가 굉장히 안 되는데 차라리 무기 안 되는 것보다 방어구 안 되는 게 나아. 왜냐하면 방어구 강화석은 그나마 세게, 싸기 때문에 방어구 안 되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자, 다섯 개 성공. 나쁘지 않죠. 자, 여기서 치유의 망토 재물로 먼저 받쳐주고, 자, 오케이, 재물. 여기서부터 팔 강 하나는 성공해야 돼, 진짜. 팔 강 하나는 성공 갑시다. 자, 일단 바로 성공. 좋아요. 바로 성공이고, 여기서부터 이제 성공을 하죠. 그러면 돈 버는 겁니다. 다이아 버는 거. 자, 다이아 벌자. 아, 실패. 아쉽고요. 자, 아, 또 실패. 자, 세 개 중에, 아, 네 개 중에 세 개 실패. 아, 잠깐만. 어? 아, 잠깐만, 다이아 좀 벌자. 제발, 이제는 성공하겠죠?
아, 아, 제발. 아, 아, 잠깐만. 이거 개오반데? 제발 다이아 벌자. 아, 진짜 제발. 와, 다행히, 아, 마지막 하나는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하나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 명중 일, 에이치피 십이 올라갔죠. 그리고 이제 요거는 팔아주면 돼요. 지금 최저 등록 금액이 팔백육십오 다이아니까 팔백오십 다이아 등록을 해주고요. 사실 메인은 무기입니다. 왜냐면 무기 강화석이 비싸고 무기가 팔 강이 더 비싸기 때문에 이게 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설마 다 파괴되겠어? 최소 두 개 이상은 되겠지. 일단 하나 파괴, 열두 개 중에서 하나 파괴, 두 개 파괴. 오케이. 자, 세 번째 성공. 좋아요. 자, 흐릅니다. 아, 네 개 파괴. 어? 이게 아닌데? 잠시만, 제발 이거 하나만 팔아도 진짜 비싼 가격에 판매 가능하거든요? 제발. 아, 미치겠다. 일단 하나는 건졌긴 했는데 다이아 벌어야 돼, 다이아. 와, 미쳤다, 미쳤다. 어? 아, 자, 두 개는 성공해야지 그래도. 와, 야, 개오바. 이렇게 팔 강이 힘듭니다. 자, 마지막 하나 다이아 좀 벌자. 자, 하나 등록한 걸로, 어, 그냥 마무리합시다. 그리고 바-, 장인의 마법봉 요것도 팔 강을 구매를 해줘야 되는데 팔 강 메모리 제발 있기를 바라면서. 와, 팔 강 메모리 없네? 장인의 마법봉 같은 경우는 이제 메모리 나오면은 제가 그냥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장인의 마법봉은 구매를 해주도록 하고요. 이제 여기서 엠피 제한 회복량 마력의 완장 한번 가격 봅시다. 마력의 완장 가격을 보시면 사백 다이아, 삼 강이죠? 삼 강이니까 삼 강 가격을 보시면 천칠백오십 다이아. 자, 이거는 여러 개 구매를 합시다. 자, 여러 개, 한 다섯 개 정도 구매를 해주고 천오백 다이아 구매를 했죠. 천오백 다이아 구매를 했고, 어, 이제 삼 강이 천칠백오십 다이아예요. 여기서 삼 강 두 개 이상이 뜬다 그러면 개이득이죠. 왜냐면 장신구 강화석 값도 있기 때문에 하나만 뜨면은 그냥 약간 좀 손해긴 해요. 하나만 뜨면은. 자, 일단은 이 강 만들어주고, 아, 잠깐만, 이거 하나, 아, 하, 하나, 하나 눌렀어. 와, 두 개나 파괴됐어? 아, 잠깐만, 개오반데? 자, 이거 설마 파괴되겠냐? 자, 가자 가자. 어, 좋아요. 자, 이제 삼 강 갈 건데 여기서 무조건 무조건 두 개 이상. 아, 하나는 돼야 돼. 무조건 하나는. 아, 진짜 제발. 아, 자, 이렇게 따지면 이제 평타, 평타라고 보실 수가 있죠. 자, 평타 마력의 완장 등록해주고, 그 다음에 무스뿔 마법구 요것도 구매를 해줄게요. 스킬 데미지 일 퍼센트 올라가는데 육 강 가격, 잠깐, 육 강 가격 얼마냐? 육 강이 천사백칠십오 다이아. 이거는 그냥 제가 강화를 해줄게요. 하나 구입을 해주고, 아, 자, 이거 <laughs> 노다 가격이 굉장히 비싼 거예요. 그래서 육 강 바로 가주는, 가져야 합니다. 자, 이거 파괴되면 진짜 십손이다.
괜찮아, 괜찮아. 자, 육 강 가자. 아, 이번엔 성공하면 돼. 이번엔 성공. 자, 이번엔 성공! 오케이, 좋아요. 자, 육 강 성공을 했고요. 자, 스댐 일 퍼센트 등록. 그 다음에 에미보리 마법구, 요것도 육 강인데, 아, 요거는 같이 사서 할걸. 자, 요거 육 강 가격을 보시면 천사백, 아, 천오백 다이아 정도 하고요. 일단 하나 구매를 해줍시다. 하나 구매를 해주고, 이것도 제발 한 방에 좀 가자. 자, 육 강 갑시다. 육 강. 자, 한 방에 제발! 무조건 한 번은 파괴되는구만. 자, 육 강. 자, 오케이. 두 번째 성공을 했고요. 자, 일 퍼센트 등록. 그 다음으로 이동속도 이 퍼센트씩 올라가는데, 하피의 신속 신발, 요게 이제 가격 보시면 이백구십 다이아 별로 안 하네. 자, 요거 구매를 해주고요. 자, 팔백사십팔 다이아 구매를 해주고, 어, 이속 이 퍼센트 챙겨줍시다. 그리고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이 퍼센트가 있죠? 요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칠 강 구매를 해줄 건데, 잠깐 이거 좀 비싼데? 자, 칠 강 가격이 육백팔십 다이아. 아, 구매를 해줍시다. 그냥 육백팔십 다이아 구매를 해주고, 그 다음에 견습사의 마법사 투구, 요것도 칠 강 구십 다이아? 너무 싼데? 자, 이것도 구매를 해줍시다. 그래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이 퍼센트 올려주도록 하고요. 자, 그로아 신발, 이것도 이동속도 일 퍼센트가 있는데 그로아 신발 팔백팔십 다이아, 이건 좀 비싸다. 요거는 일단 패스. 그리고 용맹의 완장 명중 일 올려주죠. 이건 무조건 해줘야 되니까 일단 가격을 보시면 칠십팔 다이아. 자, 삼 강짜리 가격을 보시면은 삼 강이 오백칠십 다이아. 자, 이거는 어, 다섯 개 구매합시다. 아까처럼. 그런 게 나은 것 같아. 아, 아니다. 이제 장신구 강화석 값도 따져야 되긴 하거든요. 장신구 강화석이 자, 하나당, 아, 세 개 하면은 거의 백 다이아거든요. 백 다이아라고 가정했을 때 이거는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구매를 해줍시다. 자, 등록해주고, 그 다음에 민첩의 만장 이 강짜리 만들면 되죠. 자, 이백이십일 다이아. 어, 좀 싸네. 어, 이거는 사백육십육 다이아. 가격이 두 배 차이가 나긴 하지만 일단 한번 구매를 해봅시다. 자, 한번 도전을 해보고, 자, 한 방에 오케이, 좋아요. 자, 명중 또 플러스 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겨우살이 단검, 겨우살이 단검 보시면은 오백삼십오 다이아. 자, 요거는 구매를 해줍시다. 구매해주고, 그 다음에 발키리 전투 단검, 요거는 제작으로 하나 만들어 줄게요. 자, 하나 만들어주고 치명타 확률 일 퍼센트 챙겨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챙겨 가지고, 잠깐만, 드베르그 투구, 혹한의 장갑, 혹한의 신발, 이거는 이제 마기정이 다섯 개씩 들어가는데, 어, 요것도 그냥 해줄게요. 스킬 데미지 이 퍼센트나 올라가주기 때문에 요것도 다섯 개씩 구매를 해주겠습니다. 자, 일단 드베르그 투구 하나 만들어주고, 그리고 혹한의 장갑도 혹한의 장갑 하나 만들어주고, 자, 오케이, 성공. 등록.
등록. 자, 스템 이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으로 혹한의 매트 이것도 만들어줄까? 어차피 이거 두 개 만들기 쉬워가지고 어, 물약 소지 개수 늘어나면은 유지력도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아, 혹한의 매트 하나 만들어주고요. 잠깐, 대성공 이거는 팝시다. 자, 혹한의 벨트 가격 보시면 팔백오십 다이아. 판매하면은 조금 더 이득이기 때문에 일단 팔아줄게요. 자, 하나 더 제작을 하면 되니까 하나 제작. 어, 잠깐만, 왜 이렇게 성공이 잘 뜨지? 잠깐, 대성공 또 떴어요. 자, 바로 또 제작. 자, 일단 성공. 그리고 송곳니단의 귀걸이. 자, 이것도 제작 하나 해주고요. 자, 경추 이 퍼센트, 물약 소지 개수 오십 개. 좋아. 그 다음에 이제 마뎀 올려주는 거죠. 마뎀 이 퍼센트, 겨우살이 지팡이 얼마 하는지 보면은 겨우살이 지팡이가 삼백삼십구 다이아, 굉장히 싸죠. 요거는 두 개 필요하니까 일단 두 개를 구매를 해줄게요. 두 개 구매를 해주고, 자, 등록. 그리고 이것도 등록. 그리고 북풍의 갑옷, 북풍의 갑옷은 천백팔십 다이아. 이거는 그래도 마뎀 이 퍼센트에 비해 효율이 좋기 때문에 구매를 해주고 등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뎀 이 퍼센트 올라갔고요. 자, 일단 데미지적으로는 다 올린 것 같아요. 데미지적으로는 웬만한 거는 다 올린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 공격을 한번 볼게요. 공격을 한번 봤을 때 이거는 전체적으로 보는 건데, 일단 그로아 이거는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갑옷이 엄청 비싸거든요. 갑옷 가격을 보시면 이천팔백 다이아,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요거는 좀 무리고요. 자, 공격 그리고 명중, 마법 명중을 봤을 때는 요거는 매물 나오면 바로 구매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아직 마력 컬렉작을 안 했는데 이거는 지금 어 마계정을 모으고 있거든요. 마을에로 마을에로 거의 다 모았기 때문에 요거는 이번 주 내로 완성을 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거 컬렉을 보시면 송곳니단 이거는 엄청 비싸죠. 그리고 나머지도 다 비싼 거고, 쉽게 올릴 수 있는 것들은 네, 전부 다 올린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치확, 치뎀, 스킬 데미지, 마뎀, 모든 데미지, 스킬 시간 속도, 상태 이상 속중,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보스에게 주는 데미지. 자, 여기까지 한번 봅시다. 지금 웬만한 거 다 해가지고 더 이상 건드릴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싼 것 중에서는. 자, 발키리 전투투구 육 강이랑 미드가르드의 비밀투구 육 강 있거든요. 이게 왜 필요하냐? 이제 리세작 할 때 보스 잡는 거에 조금 더 도움을 주기 때문에 어, 이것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발키리의 전투투구 육 강 일단 최대 네 개, 네 개 제작을 합시다. 육 강 여러 개 가면 되니까. 자, 대성공이 와, 하나도 없네. 그리고 미드가르드 비밀투구, 아, 이게 진짜 비싸거든요. 와, 천삼백칠십 다이아? 그래도 구매합시다. 자, 구매해주고. 와, 근데 다이아 너무 많이 쓴다. 자, 제발. <laughs> 미드가르드 비밀투구 제발 되자. 이게 돼야 돼, 이게. 제발 여기 파괴되지 마. 와, 씨! <laughs> 제일 비싼 거 파괴됐어, 씨부레. 와, 미치겠다. 아니, 왜 제일 비싼 게 파괴되냐고. 자, 이거 하나 더 구매를 합시다. 아까도 두 번째 됐으니까 이번 때도, 이번에 두 번째 되자. 아, 진짜 이 개오바야. 미드가르드 비밀투구 육 강.
아, 진짜 이거 개오바다. 사에서 축, 아, 축복 세공석을 발랐어야 되는데. 어, 자, 일단 육 강 좋아요. 아, 진짜 <laughs> 개오바. 자, 이거는 여기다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 아, 맞네. 사에서 축세공석 발랐어야 되는데 제가 그 생각을 못했어. 자, 어쨌든 개 멍청한 컬렉 스펙업 보스에게 주는 데미지 사 퍼센트, brutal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등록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제가 컬렉작 할 거는 어, 무기만 무기만 요거만 이제 구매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하시면 요것도 사자. 그냥 이속 일 퍼센트 올려줍시다. 자, 요것도 하나 구입을 해줘가지고, 자, 이속 일 퍼센트 등록. 자, 본캐 전투력 얼마나 올라갔는지 한번 보러 갑시다. 아까 이만 사천팔백 대였거든요. 전투력이 이만 사천팔백이었는데 어, 지금 전투력이 얼마나 됐을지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이만 사천팔백 대였는데 네, 전투력 삼백 가량 올랐네요. 전투력 삼백 가량 올라서 이만 오천백팔십사. 잠깐만, <laughs> 너무 조금 올랐는데? 이제 다이아를 거의 이만 다이아 이상을 썼거든요. 이만 다이아 이상 쓴 거에 비해서 네, 전투력이 삼백. <laughs> 아, 굉장히 조금 올라갔습니다. 어쨌든 전투력이 굉장히 조금 올라갔고, 아, 조금 뭔가 애매한데. 자, 그래도 아직은 마력 컬렉작이 남았기 때문에 마력 컬렉작 보시면 일곱 개를 못했거든요. 일곱 개? 그래서 이게 하나당 육십 전투력이 올라가니까, 와, 전투력 이만 육천 어떻게 찍냐? 이만 칠천도 진짜 어떻게 찍는 거지? 일단 제가 장비를 보시면은 일단 투구, 투구는 아까 희귀, 희귀로 바꿔서 스펙업을 해줄 거고요. 희귀 투구 칠 강 이상, 반지도 희귀 반지 어, 삼 강 이상이나 사 강 이렇게 껴서 어, 여기서 이제 세공작 이씩 하려고 합니다. 공격력 이씩, 공격력 이씩 하려고 하고, 일단 캐시 장신구는 이런 식으로 완성을 했기 때문에 어, 아직 스펙업 할 게 많긴 해요. 근데 이거 다 해도 전투력 이만 육천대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오늘 그 컬렉 스펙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전투력은 조금밖에 올라가지 않았지만 어, 실제 전투력은 많이 올라간 편이기 때문에, 아씨, 아까 미드가르드 투구가 너무 손실이 크다. 근데 여기서 아직 중요한 점이 뭐냐면, 지금 판매해 보시면 아까 호각 만든 거 있잖아요. 호각들 요거 어, 세 개 다 팔리면은 또 육천 다이아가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육천 다이아 충전되고요. 광신도 갑옷이랑 혹한의 벨트 요것도 팔리면은 다이아가 어느정도 충전이 되기 때문에 다이아 충전되면은 또 이제 장비 스펙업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어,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